여러분, 11월 들어서부터 뭔가 공기가 달라진 거 느끼셨나요? 특히 정해일이 들어서는 이 시점부터 인생의 방향이 미묘하게 뒤집히는 흐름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바로 그 변화의 중심, 2025년 을사년 11월 정해일에 반드시 주목해야 할 띠를 알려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정해일의 정은 불의 기운, 해는 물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이 불과 물이 만나는 날은 극적인 반전과 새로운 길의 개막을 상징하죠. 그만큼 멈춰있던 일이 돌파되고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나타나는 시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에너지를 가장 강하게 받는 세 띠가 있습니다. 3위, 양띠. 멈춰있던 운의 물줄기가 다시 흐르는 시기. 그동안 답답하게 느껴졌던 일들이 서서히 풀려가기 시작합니다. 특히 정해일을 기점으로 오랫동안 막혀있던 금전 문제나 인간관계의 흐름이 한 번에 뚫리는 시기예요. 누군가의 소개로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오거나 그동안 미뤄왔던 일에 이제 해봐도 되겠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정해일의 불기운이 양띠의 따뜻한 성향을 자극하면서 멈춤에서 움직임으로 전환되는 터닝포인트가 됩니다. 2위, 원숭이띠. 직감이 깨어나고 기회가 눈앞에 다가오는 시기. 이 시기에 원숭이띠는 촉이 예리해지는 시점이에요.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던 말 속에서도 기회의 힌트를 읽어낼 수 있고 사람의 진심과 거짓을 단번에 구분하게 됩니다. 정해일의 수기운이 지혜를 깨워주면서 이 타이밍이다 하는 결단력 있는 한 수가 빛을 발하게 됩니다. 특히 사업, 영업, 투자 관련해서는 작은 선택 하나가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오늘의 만남, 대화, 연락 하나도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1위, 용띠. 보이지 않는 후원이 현실로 나타나는 시기. 정해일의 가장 강력한 수혜자는 바로 용띠입니다. 용은 원래 하늘과 통하는 존재, 즉 보이지 않는 힘을 가장 잘 다루는 띠이죠. 이번 정해일의 흐름은 용띠에게 잊고 있던 인연, 숨은 귀인, 뜻밖의 제안으로 나타납니다. 쉽게 말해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았지? 싶은 일들이 잇따라 일어나는 달이에요. 막혀있던 재물의 흐름이 터지고 포기했던 일에서 새로운 기회가 생기며 무엇보다 운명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특히 11월 정해일 전후로 들어오는 만남은 단순한 인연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의 운을 바꾸는 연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세 띠는 공통적으로 정해일을 기점으로 인생의 물줄기가 바뀐다는 흐름을 갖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이상하게 사람 만나거나 기회가 자꾸 들어오는 느낌 있지 않나요? 그게 바로 운이 바뀌는 징조입니다.